삼천교 써있다. 삼천교. 아니다. 저게 내 천자지. 천.
뭐뭐 통인데?
아니야, 천머통?
무슨
예쁘네.
22,000원이네.
22,000원?
어.
간장종지 몇 개야? 8개에 22,000원?
응. 엄청 커, 부엉이.
살아있는 부엉이야?
대박이야. 어, 여기 뭐가.
오! 일본은 왜 점순이들이 많아?
그러니까.
입 근처에 점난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그거 빼지도 않아. 삼미. 여기 무한리필집이야. 술이랑 음식이랑 다 무한리필이래. 남자는 3,500엔, 여자는 3,000엔. 3시간 동안 무한리필로 먹을 수 있는 거래. 이걸 먹어야 된다 그랬지? 이게 비싼 거래. 이게 맥주가 하나에 한 잔에 10,000원씩 하는가 보더라고. 그리고 여기 토마토가 되게 유명하대. 일본에서 토마토 대회에서 우승한 토마토만 쓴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1등급 토마토만 쓴대. 그래봤자 뭐 방사능 토마토 등 중에 1등이겠지만.
근데 이거 없나?
아, 바닥에 이렇게 가방 놓는 데 있다. 여기 젓가락이 신기하다. 하트 모양. 한국어 메뉴가 이렇게 있어.
이거 뭔데? 아, 이거 버스가.
맥주가 나왔는데 거품이 엄청 많네. 생맥주야.
착한데.
이게 모츠나베인가? 고츠나베인가? 그게 코스로 나와. 여기다가 추가해서 먹는 건가 보네. 디저트도 이렇게 있대 있다가. 여기다 뿌릴까? 치즈만두. 이거 그냥 고향만두 같이 생겼다.
안에 새우 있어.
여기가
새우가 들어있다고.
무슨 만두인가?
그냥 만두, 이건.
이거 그냥 고향 만두인가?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까도 말했지만 좋은 토마토만 쓴대. 우승한 토마토만 쓴대잖아. 진저에일을 먹어볼까? 하이볼을 먹어볼까? 이게 위스키랑 탄산수 섞은 거지?
응.
그러면 그냥 위스키잖아. 근데 왜 하이볼을 좋아하는 거야, 사람들이?
아니, 뭐냐면 그게 술 먹기는 싫고 센 척 하려고 하이볼 먹으면 뭔가
그렇지? 하이볼 먹으면 그냥 센 척하는 거래. 아이오 버터 감자하고 나는 진저에일 하나 시켜야겠다.
이렇게 하자. 새로 나왔으니까.
여기서 진짜 꼭 먹어봐야 되는 거 이거. 토마토 슬라이스. 이게 우승한
맛있는 거 먼저 먹을래.
일반 토마토 맛이 아니야.
토마토에서 왜 사과 맛이 나냐?
후추향이 나니까 호주에서 스테이크 먹는 게 생각나네.
똑같은 국물인데 여기는 다른 재료가 들어가서 그래. 면은 뭐 사왔겠지, 슈퍼에서.
아니, 면이 너무 뻣뻣해.
좀 불려야겠네, 면이. 어떻게 이렇게 음식이 금방금방 나오지? 아, 세금이 별도네. 그리고 음식을 남기면은 추가로 주문한 수만큼 벌금을 매긴대.
응. 돈 내야 된다니까 다급해졌어? 너는 참 재밌는 사람이야.
내 약점이야. 맥주 한 잔에 얼마야?
회사 줄 거야.
아, 그 돈이 그 돈이겠네, 그럼.
응.
우리가 이득이 아니네. <laughs> 잘못 생각한 걸 수도 있겠다, 우리가 그럼.
응. 여기 메뉴가 원체 싸네.
아, 이 똑똑한 새끼들이네. 이거 먹지 말았어야 되는 것 같아.
응.
양이 너무 많아.
어. 그래서 추천하는 메뉴인가 봐.
이거 5,000원만 잡아도
이게 720이야. 아, 680인가 보다.
맥주 두 잔 더 먹고 안주를 뭐든 한 개는 더 먹을 거잖아. 본전 뽑으려면 엄청 먹어야 되는 것 같아. 앞으로 내가 맥주를 한 잔 더 먹어야 본전이야.
난 이제 포기.
야, 본전 뽑기 어렵구나. 그냥 무한리필이라서 왔는데 생각 없이. 일본에 왔는데 편의점을 안 올 수 없지. 배불러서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아침 메뉴는 이치란 라멘. 여기 이치란 라멘은 24시간 영업을 한대.
여기가 이치란라멘 본사야. 총 본사.
아, 그래? 가보자.
가보자.
여기 보면 돈 넣고 표 끊은 다음에 앉아서 이렇게 어떻게 먹을 건지 선택할 수 있어. 한국어로도 딱 돼 있어. 그리고 먹다가 이게 여기서 뭐 추가할 수도 있나 봐. 이렇게 이런 거 추가도 되나 봐. 아, 국물이 진하네 확실히. 한국에서 먹는 라멘집 라멘이랑은 맛이 틀리긴 하네.
응.
아, 다 먹었다. 이제 집에 가야 돼.
오.
일본은 비가 안 왔는데 한국은 계속 비가 오네. 야, 우리 집 뒤에 저기 연기 나는 거 보여? 산신령 나올 거야.
비 오는 날 미친년. 빨리 와.